안녕하세요. 우리 박서진길 삼천포의 노란색 물결을 여러분들 손수 느껴보십시오. 우리 답별님들의 심볼 컬러 옐로우 우체통이 도착했네요. 우리 박서진님의 앙증맞은 피규어입니다. 색상 컬러 좋습니다. 요는 부산 공연 때 우리 재하님이 선물한 옐로우 케이크네요. 이번에 상패 진열대를 만들어 놓았네요. 아침마당 센세이션을 일으킨 우리 장구의 신의 그 멋진 모습입니다. 무려 5연패 연승가 그리고 왕중왕까지 휩쓸었죠. 정말 대단한 영광의 패였습니다. 여기는 2층 포토존인데요. 단풍잎까지 옐로우네요. 휴게실의 포토존의 배신과 함께 휴게실에서 바라보는 멋있는 삼천포 앞바다의 전경입니다. 이 패는 미니 앨범 춘몽 초동 판매량 10만 장 돌파 기념패죠. 헌터 차트의 브론즈 인정패를 수상했습니다. 금년 3월이었죠. 매장에 들어온 옐로우 쇼핑카트, 예쁘네요. 자, 그리고 가격 표시 라벨도 아주 새롭게 단장했네요. 우리 서진이네 건어물 가게 맞은편에 있는 마지막 박서진길 종착점 노을빛 공원이죠. 우리 박서진길 선서문 한번 볼까요? 인생을 노래하는 장구의 신 박서진길. 이 길은 세상의 선한 영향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고 삼천포 바다를 보며 꿈을 키우고 자라 마침내 꿈을 현실로 이루어낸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을 기념하는 길이다. 이곳 한려의 수려하고 아름다운 경관은 박서진의 맑고 고운 목소리와 닮았으며 와룡산의 기운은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보듬은 박서진이 가진 천상의 목소리와 함께합니다. 이에 사천시에서는 삼천포 용궁시장부터 노을빛 공원까지 5.8km를 박서진길로 선포합니다. 박서진길 선포를 계기로 우주항공도시 사천시와 가수 박서진의 명성이 대한민국을 넘어 K트롯으로 전 세계를 향해 퍼져나가길 바라며 이 길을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의 기운이 함께 넘치길 기원합니다. 2023년 9월 2일이네요.
노을빛 카페 거리답게 찻잔의 그 아름다움을 잘 형상화 해놨네요. 노을빛 공원인데요. 이번에 아주 새롭게 많이 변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공원에서 삼천포 앞바다를 바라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휴식 공간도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번 꼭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새로 전입 온 옐로우 우체통입니다. 아주 깜찍하네요. 서진의 건어물 대박 나세요. 자, 횡단보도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오른쪽은 시야가 좀 트여 가지고 과속 방지턱을 설치하지 않았는데 왼쪽 편에는 과속 방지턱을 설치해 놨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소공원에 신토부리 아주머니 어머님께서 아주 청소를 잘하고 계시네요. 이 찻잔 컨셉도 마음에 썩 듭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색깔로 찻잔에 여러분들의 쉬어갈 수 있는 의자, 그런 역할까지 아주 일거 3, 4중의 효과를 보고 있네요. 우리 사천시 삼천포, 그 다음에 서부 경남 일대의 관광 지도입니다. 자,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해니치 소공원이죠. 신도는 우리 박서진 군의 태어난 고향의 작은 섬이죠. 늑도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삼천포 앞바다인데요. 좌측은 창선이고요. 남해죠. 오른쪽 먼 산 저기는 우리 금오산 하동군입니다. 여러분 이 공원에 쉬었다 가셔도 되고요. 우리 서진이네 건어물 가게 2층 휴게실 올라가서 쉬셔도 아주 좋은 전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